뮬러 선수의 크로스, 그리고 키가 작지만 위치를 잘 찾아 들어가는 교체 움직임.
예. 예.
네, 오늘로써 뭐 단독 중계는 제가 마지막이었고요.
예.
이제는 또 내일 한국 경기를 끝으로 저는 돌아가서 또 제 본업인 축구 선수 <laughs> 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.
예. 아, 오늘 참 수고 많으셨고요. 오늘 중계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차두리 해설위원이었고요. 저는 정우영이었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와. 아, 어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최고의 해설이었다고 생각해요. 자신의 경험과 또 어, 적절한 또 흥분과 그리고 선수로서의 경험 그리고 현지 경험이 있잖아요. 현지 경험까지 모두 살아난 정말 생생하고 진짜 최고의, 사실 이 브라질에서는 이 엄지손가락이 습관이긴 하지만 차두리 해설위원에게 주는 이 엄지손가락은 습관이 아니라 정말 최고의 해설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계세요? 또 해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정우영 캐스터가 다 잘 끌어줘가지고 네, 이, 이분 없었으면 저는 해설 못했습니다 혼자서.
예. 아닙니다. 전 끈적 없습니다. <laughs> 아유, 아니, 아닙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어, 이제 축구 열심히 해야죠 다시. <laughs> 요, 감독님이 우리 감독님이 해설하는 것처럼 축구하라 그러던데 그게 가능하면. <laughs>
이거, 이거, 이거는 이거는 이거야.
어.
어.